너무 귀여워.
어, 피아노도 귀여운데?
이거. 피아노?
응.
아, 그
헐, 베드 맞추마 짱 못생겼어.
시나몬.
음. 원하면 핑크색 이건, 이것뿐인가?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근데 파츠를 많이 올려야 귀엽긴 해. 이거 가방에 주렁주렁 달고 다녀야지.
구백 원?
이쁘다. 어, 다 이쁜데? 어, 나 이거 하나 해볼래.
근데 이거 싫은데? 이거, 이거 매다는 거?
그래, 거기다 키링 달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나 이거 할래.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아이씨 카드나 payment only? 아, 아이씨 카드도 되네.
마이 멜로디. 아니, 키티도 좋아. 나머지 괜찮아. 쿠로미다.
음, 나쁘지 않아.
음, 귀엽네. 근데 생각보다 엄청 작은데?
메구미 옆에 나 까맣잖아.
아, 그래, 그래. 어, 좋다, 좋다. Good. 야, 원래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 헐. 아, かわいい. 와. 애기야? 헐, 애기면, 애기야.
아.
어?
뭐야?
느낌이 안 좋아.
아, 마이 멜로디다. 어, 아, 이걸로 할까? 어, 아, 난 이거. 아, 귀엽다. 아, 가와이. 키링에다 붙여야지. 잘 먹으려고 왔다. 헐, 예쁘다. 대박. 빨대도 키티야. 대박. 과연 맛있을까, 이게? 먹어봅시다.
또 나왔다.
스쿠나다.
나쁘지 않아. 어, 어, 팔면 팔릴 것 같아.
스쿠나는, 어, 나쁘지 않아. <laughs>
<laughs> 절대 갖는다 소리 안 해. 아, 아니야.
뭔 색이야?
네?
중복이야?
이, 이 사람들. <laughs> 응, 나온 것 같아.
누구야?
파란색 연, 어, 메구미 같은데?
메구미다? 메구미야? 나랑 교환해. 고...
아, 음, 예.
캡슐을 버렸어. 메구미를 또 입양하다.
오늘 고생했단 말이에요.
나와야 된다.
오늘 비 온단 말인데요.
야, 비주얼 딱 맞고. <laughs> 고조 센세이.
<laughs> 제발 주세요. 네?
나왔다.
어, 아, 빨간색이야.
아, 노바라 아니야? 노바라야?
어, 스쿠나. 아, 이놈의 스쿠나.
스쿠나 그만 나와.
<laughs> 이놈의 스쿠나.
<laughs>
아, 또 빨강이야.
아, 봐봐.
<laughs> 스쿠나 같아. 어, 빨강색.
아, 빨간색이야? 누구야? 유지야 스쿠나야?
스쿠나야. 뭐 이마에 그림 있어.
그만하자.
<laughs> 큐노 네무이마.
스쿠나 손절해.
음, 그쵸.
이거는 특전으로 받은 네코마 엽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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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어, 좋은데? 히나타네. Good! 쿠로 나온 걸로 만족. <laughs> 이거는 하이큐 마그넷. 이것도 츠키시마가 나와야 합니다. 어! 어, 또 쿠로 나왔어. 어, 나 좀 쿠로잡인데? 어, 나쁘지 않아. 아, 텐마? 츠키시마도 룩업 내주면 좋겠다.
어, 뭐지? 선생님 고조 또 나옴.
아, 나 하이큐는 살 게 없네. 어, 나 이거 사야 되겠어.
제발 고조 나오게 해주세요.
토지. <laughs>
어, 너무 안 예쁘게 터지는데? 아, 쇼코.
초코야?
음, 나쁘지 않아.
아. 누구야?
어? 이러지 마.
왜?
음, 우리 리코?
어?
응.
잠깐만, 여기서 고조 나오면 괜찮아.
제발.
여기서 고조 나오면 괜찮아.
아, 차라리 토우지라도 돼. 너 뭔가 너가 잘 뽑으니까. 어?
누구야?
토우지다.
어, 도지야?
응.
어, 좋아.
아빠 안전다.
아, 도지! 기다려봐, 내가 고조 뽑을게. 기다려봐.
제발, 제발.
<laughs> 고조를 뽑아버렸어. 바꾸면 되겠다. 아, 바꾸면 되겠다. 고조 게토다. 어, 뭐 좋은데? 어, 뭔가 세트로 두고 싶은데?
근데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